전 세계 사람들은 왜 방탄소년단에 열광할까요? 누군가는 그들의 음악, 누군가는 그들의 춤, 또 다른 누군가는 그들이 전하는 메시지. 이런 각자 다른 다양한 이유들로 인해 BTS에게 빠지게 되는데 한 중년 아미맘의 사연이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 하루를 여는 힘을 달라고 마치 종교의식 같은 행동을 하는 이분, 이 장면만 봐도 벌써부터 방탄사랑이 대단한데요. 미국 버지니아에 사시는 마흔여덟 살의 메리 러셀. 방탄소년단에 관심이 없던 그녀는 그녀의 딸이 남자친구와 헤어져 슬픔에 빠져 있을 때 위로를 해주기 위해서 BTS 콘서트 티켓을 선물해주고 공연까지 같이 관람했다는데요. 그때 그곳은 디즈니랜드보다 더 재밌고 행복한 곳이었고 그들을 좋아함에 있어서 다른 사람을 전혀 신경 쓰지 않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녀의 집에는 BTS를 위한 방이 하나 있는데요. 그 방에는 BTS의 다양한 포스터, 멤버들의 사진, 피규어, BTS의 모든 앨범 등등 각종 굿즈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데 왠지 여기가 끝일 것 같지가 않은데요. 역시나 집 밖에도 있네요. 첫째 딸의 차는 윤기, 본인의 차는 최애 남준, 남편의 차는 지민, 이렇게 세 대의 튜닝 패드를 단 자동차도 있습니다. 이런 굿즈들을 사기 위해 무려 삼천만 원이나 들었으며 이 사실을 남편이 알면 아마 자기를 죽일 거라고 농담조로 말하는 그녀는 멤버들의 생일까지 챙기는 찐 아미 그 자체입니다. 그러나 그녀가 처음부터 이랬던 건 아니었습니다. 제이의 인생을 살기 위해서 선택했던 유치원 교사, 초반부터 많은 직무로 인해 하루 열두 시간을 할애해야만 했다는데요. 그러면서 점점 가족과 보낼 여유가 없어지고 공허함을 느끼는 날이 많아지면서 깊은 불안과 우울증에 시달리게 됐답니다. 결국 그녀는 다량의 수면제와 항히스타민제로 극단적인 선택까지 하려는 말 그대로 삶의 낭떠러지 위에 서 있던 상황에서 귓전에 들려오는 진의 에피파니를 듣게 되었고 어떤 슬픔과 불완전한 상황 속에서도 자기 자신을 사랑해야 한다는 가사를 떠올리며 모든 약들을 내던지고 계단에 앉아 펑펑 울었다네요. BTS로 인하여 다시 삶의 끈을 부여잡은 그녀가 처음으로 한 일은 그녀의 팔에 에피파니를 새겨넣는 일이었고 그 문신을 매일 보면서 자신을 사랑하는 것을 마음속에 계속 되새김질을 한답니다. 그리고 그녀는 말합니다. 나는 마흔여덟 살이다. 여전히 잘하고 있으며 이 모든 게 가능했던 건 어떻게 하면 자신의 가치를 소중하게 생각할 수 있는지 BTS가 가르쳐줬기 때문이다. 이렇듯 나이가 많던 적던 인생을 살면서 겪게 되는 다양한 어려움들, 걱정들, 고민들, 그리고 그 속에서 점점 나약해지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때 그때 만나게 되는 BTS의 음악들은 그런 마음들을 아주 따뜻하게 어루만져 주는 것 같습니다. 이 사연의 다양한 에피소드들이 담긴 풀 영상은 아래 링크를 참조하시고 영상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매직샵.